저희가 전에 챕터 1을 마치고 지금 챕터 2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대충 게임 설명하자면, 아, 나갔다 오셨구나. 아, 네네. <laughs> 네네네. 네, 대충 게임 설명하자면 이 배경은 일본이에요. 일단 희망봉 학원이라는 초특급 재능둥이, 초특급 엘리트들 고등학생들만 모이는 학원이 있는데 그 학원에 지금 엄청난 재능을 가진 15명 학생들이 모였어요. 근데 이 학교에 갇혀버렸어. 이 학교에 갇혀버려서 지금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 학교의 교장이라는 정체불명의 곰돌이가 너희들끼리 살인을 해야만 졸업을 해서 이 학교에 나갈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캐릭터들이 패닉 상태예요. 실제로 한 명이 죽었어요. 한 명이 이미 죽었어. 죽어서 지금 이 주인공이 그 사건을 해결했죠. 누가 죽였는지 맞췄어. 얘가 죽은 애예요. 지금 마키 키요카. 얘가 챕터 1에서 죽은 애예요. 마에다, 나 억울해. 아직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 없었는데 이런 영문도 모르는 것을 죽어버리다니 너무 억울하다고. 원래 더빙을 이렇게 일일이 하면서 하는 편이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마에다 이 새끼, 네가 모두를 선동해서 날 죽음으로 이끌었어. 네가 여기서 나가고 싶은 내 꿈을 짓밟고 죽음에 이르게 했다고.
마에다, 마에다, 유키, 마에다, 유키, 마에다, 유키, 마에다, 유키, 마에다, 유키, 마에다, 라라라라. 으아! 악몽. 너희들 안녕? 아침이에요? 7시에요? 기상시간이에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보냅시다. 얘가 이 학교 교장이에요. 정체불명의 곰돌이. 얘가 지금 모든 악의 원흉!
제길 악몽을 꿨나? 그도 그럴 것이 어제 하루 동안 둘이나 되는 친구를 잃었다.
이제 이 학교 규칙이 살인자를 찾아내든가? 살인자를 찾아내면은 그 살인자가 죽지만 살인자를 못 맞추면은 나머지 애들이 죽어.
푹 잔다면 그게 이상한 거지. 두 명의 친구가 빠진 첫 아침. 여기서 나가야 한다는 목표는 변함없지만 여태까지와는 분위기부터가 틀릴 것이다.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어제 학급 재판이 끝난 뒤.
아, 채팅이 또 안 뜬다고? 아, 왜 그러지? 아, 아프리카 무슨 일이야 또.
우리들은 각자 방에서 쉬기로 하고 한마디로 말을 나누지 않은 채 개인실로 돌아왔다. 다들 괜찮을까?
응, 누가 왔어?
누구지? 뭐 이런 상황에 당당히 남의 방에 찾아올 만한 녀석은 짐작이 안 가는 건 아니지만.
잠시만, 근데 잠시만요. 이 게임 지금 볼륨 괜찮나? 큰 거 같지? 괜찮나? 응. 누구야? 아.
역시 킨조구나. 왜? 마에다 썩 괜찮아 보이진 않네. 괜찮을 리가 없잖아. 친구가 두 명이나 죽었다고. 동감이야. 나도 마키의 죽음에 대한 충격이 채 가시지 않아 잠을 설쳤어. 히가에 대한 언급은 하지도 않는군. 하지만 그녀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여기서 나가야 하지 않겠어? 그건 그렇지. 일단 어제보다 머리도 많이 식혔을 테니 모두 모여 얘기를 해보자. 알려줘야 할 것도 있고. 알려줘야 할 거라니? 곧 알려줄게. 식당으로 와줘.
지금 나간 애는 천재 경찰? 17살인데 고등학생인데 천재 경찰로 불리는 애예요. 범죄를 무조건 배척하는 캐릭터예요.
그런 너야말로 히가의 살인을 용납하는 거야? 물론 모노쿠마가 히가를 죽인 것도 살인이지. 모노쿠마 자식도 죽어 마땅한 범죄자야. 하지만 그렇다고 히가를 내버려둔다는 건 언어도 아니야. 살인자는 반드시 강력하게 처벌해야 해.
히가가 이전에 살인을 저질렀던 애예요.
뭐야, 넌 그럼 넌 히가가 잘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물론이지. 한 명이라도 사람을 죽인 사람에게 살 권리 따윈 없어. 킨조의 우리들을 지키겠다고 하는 마음은 진짜다. 하지만 아무리 히가가 살인을 했다고 해도 인간의 존엄성을 무시하는 그런 발언은... 여기서 생각해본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그래도 그 녀석이 머리가 좋은 건 사실이니까. 일단 식당으로 가보자.
오짠. 뭐야? 동화책 엄마 같아요? <laughs> 동화책 읽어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읽다가 자는 거 아니야? 니발카님 코 잠드는 거 아니야?
타이라! 하타노!
마에다군 안녕?
좋은 아침이다, 마에다.
얘네들도 다 이 학교 학생이에요. 다들 아까 걔는 세계 최고의 메이드고 <laughs> 얘는 육상 천재소녀.
둘이 웬일로 같이 있네?
웬일이라니? 나랑 아야메짱은 원래 사이 좋은걸? 그치, 아야메짱?
그래, 나랑 타이라랑 마키 셋이서 식당에서 얘기하며 친해졌었지. 그래, 마키까지.
키요카짱.
미안하다. 내 말실수 때문에 아침부터 우울해졌군.
응, 괜찮아, 아야메짱. 키요카짱의 몫까지 힘내면 돼.
그러고 보니 마에다, 너도 킨조가 식당으로 불러서 가던 중이었나? 응, 그 말을 들으니 너희도 불렀나 보구나.
킨족은 왠지 신용할 수 없어. 어제의 그 태도 때문에 아직도 믿음이 안 가. 인간의 목숨을 그렇게 가볍게 여기는 녀석이 어떻게 우리들을 지키겠다는 거야.
자자, 타이라. 그래도 킨조가 리더십 있는 건 변함이 없으니 어디 이야기라도 들어보자고.
응, 그건 그렇지. 적어도 나보단 훨씬 머리가 좋을 테니.
그럼 마에다, 우린 먼저 가 있으마. 알았어, 나도 금방 갈게. 이런 곳이라도 우정은 싹 트는 법이군. 그나저나 마키랑도 친했다니 얼마나 슬플까. 이런, 이럴 게 아니라 나도 빨리 식당으로 가야겠다.
근데 이제 원래 챕터 1에서는 이렇게 애들 얼굴이 안 떴는데 이제 이렇게 방문 앞에 얼굴이 뜨네요. 보기 쉽게 됐네. 세이브 좀 해야지. 식당.
어? 안녕, 토모리.
마에, 아니 유키군, 안녕.
잘 잤어?
잘 자긴 완전 악몽 꿨지.
그래, 하긴 나도.
하, 츠루기군 열나 짱난다. 어제 보니 완전 뒤틀린 녀석이던데. 또 아침부터 사람 모으질 않나. 가지가지해.
그래도 뭔가 발견했다는 것 같으니 얘기라도 들어보자.
유키군, 사람이 너무 착해 빠지면 안 돼. 학급 재판 때도 츠루기군한테 실컷 이용당했으면서.
내가 이용당했다고?
어머, 설마 자각도 못한 거야? 멍청이. 치어리더 제 해맑은 애였는데 뭔가 본색이 드러나고 있어. 위에는 사람 있나? 화장실. 아무도 없군. 쓰레기장. 아무도 없네요. 따단. 또 있어.
우에하라 잘 잤어?
얘는 초특급 신부라는 캐릭터입니다.
마에다인가? 난 쾌면했다. 넌? 악몽을 꿔버렸달까. 잘 못 잤어. 넌 용케 잘 잤네?
여자 화장실이 좋은 게 많아요? <laughs> 어떻게 아시죠? 뉴발카님 여성이신가요? 아, 이런 게임에서. <laughs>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 잘 자는 게 이상한 거다. 네가 정상인 거야.
사실 여자 화장실에서 그 살인이 일어났었어요. 이전 챕터에서.
그나저나 킨조가 부르던데?
아, 남자분이시구나. 냉. 그럴 것 같았어요.
너도인가? 나도 가던 참이었다. 그렇구나. 먼저 갈 테니 늦지 않게 와.
응. 여기는 무려 욕탕! 대욕탕! 근데 아직 게임 시작한 이래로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언젠간 열릴 텐데. 궁금하죠? 여기가 식당이니까 세이브를 하고 아까 식당에서 모이자고 했으니 들어가 볼까요? 오, 다 모였어.
그럼 다 모인 건가? 아, 전원 모였다.
이제는 이게 전원이구나. 원래 15명 있었는데 살인 당한 애 죽고 살해 한 애가 죽고 이제 13명 남았어. 빠진 두 분의 자리가 크게 느껴져요.
이런 일만 아니었으면 다들 사이좋게 지낼 수 있었을 텐데.
뭐 그건 둘째치고 빨리 용건부터 말하시지.
둘째치고라니. 친구의 죽음을 슬퍼할 시간 정도는 달라고.
그딴 건 개인실에서 실컷 해. 난 너희들이랑 어울릴 생각 없단 말이야. 그럼 당장 꺼져, 썩을 안경년아. 헐. 그나저나 야마구치가 다시 초식동물로 변했군요.
지금 그게 중요하냐? 다들 조용히 해봐. 엉망진창이군.
저 걸레 말대로 지금 당장 나가고 싶지만 네가 말해줄 게 있다고 했잖아. 그건 들어야 하지 않겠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말인데. 뭐? 지금 뭐라고 했어? 너? 걸레? 죽여버리겠어! 왜? 딱이잖아. 니년 남자들한테 꼬리치고 어장관리하려는 속셈 여기 있는 애 중 모르는 애 있겠어? 헐, 얘네 완전 인연이 진짜?
그만하랬지? 너희들 싸우라고 부른 줄 알아?
맞습니다. 지금 싸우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잖아요. 방금 메카루가 다른 애 말도 아니고 네 말은 듣겠다고. 으흐, 둘이 언제 그런 친밀한 사이가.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게 중요하냐고. 잠깐, 다들 그만.
말해봐, 킨조.
상황 정리 고마워, 쿠로카. 다들 어제 일 때문에 힘들겠지만 꼭 알려줘야 할 사항이 있었거든. 뭔데 그려? 지금 기운이 좀 없어서 빨리 끝내줬으면 하는구만.
그것에 대해 말하기 전에 잠깐 확실하게 해야 할 게 있어. 확실하게 해야 할 것? 내가 어제 말했지? 앞으로 무슨 짓을 해서라도 너희들을 지키겠다고. 하지만 아무리 나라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 또 살인자가 나오지 않는다고 장담할 순 없어. 그러니 물갈이? 물갈이를 하자. 물갈이라니? 쉽게 말하면 분류를 하자는 거야. 내 뜻에 따를 사람과 그렇지 않을 사람을.
어? 파벌? 파벌 조성인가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의견에 따르고 질서를 추구하겠다. 그렇게 약속한다면 나 역시 최선을 다해 너희들을 지킬 생각이야. 하지만 만약 그러지 못하겠다. 난 그런 사람까지 한꺼번에 지킬 생각이 없어.
아,
그러니 지금 이 자리에서 내 의견에 따르지 않을 사람은 먼저 나가줘.
뭐라고?
킨조니 제정신이가! 뭘 그렇게 놀라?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면 고민할 일도 아니잖아. 살인은 절대로 하지 않겠다라는 자신이 있다면 말이야. 아니, 당연히 살인은 안 하지. 근데 모두를 지킨다고 했으면서 그 태도는 뭐야? 말로는 뭐든지 할 수 있지. 너흰 실제로 히가 미츠히로가 살인을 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건 그렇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그럼 네 말에 따르지 않는 녀석들은 지키지 않겠다는 말 말고 뭐가 돼? 그게 뭐가 모두를 지킨다는 거야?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 여기서 나가는 녀석들은 어차피 단체 행동에 참여할 생각이 없다. 즉, 언제든지 살인을 할 용의가 있는 녀석들이다. 내가 어째서 그런 예비 살인자들까지 지켜줘야 하지?
아,
개변이야 그건. 자기 말에 따르지 않으면 살인자라니. 그건 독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이봐 마에다 독재라니 말이 심하잖아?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무리한 걸 시킨다고 했어? 난 오히려 여기 남는 애들을 최선을 다해 지킬 거야. 다만 위급한 상황에서 의견이 갈리거나 하면 돌이킬 수 없게 되니까 미리 한 사람의 의견에 따를 수 있도록 말을 맞춰놓자는 것뿐이지. 일리는 있어. 우리 중에 킨조만큼 위기 상황 대처에 능한 사람은 없을 테니.
그치만 뭐야. 그럼 널 따르지 않는 몇 명은 죽어도 좋다는 거야? 지키지 않아도 되냐고.
그렇게 화낼 일인가? 난 너희들 중 여기서 나갈 애들이 거의 없다고 판단하고 이 제안을 한 건데? 살인할 마음이 없다면 떳떳이 여기 남을 거 아니야?
살인이 문제가 아니라고. 지금은 네 인간성에 대해 묻고 있는 거야.
인간성? 타이라, 저기 있지? 다수를 위해 소수를 버린다. 이건 상식이거든.
아, 얘 뭔가 비뚤어진 민주주의야.
이 바닥에서 인의나 정의감만 가지고 만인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뭐?
네 말대로 내 말 따위에 따르지 않고 여기 있는 전원을 지킬 수 있다면야 좋지. 하지만 누군가를 지킨다는 행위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야. 만약 이 제한 없이 모두가 공평하게 협력하다 그중 누군가가 또 살인을 일으켜봐. 마키와 히가만으로도 이렇게 간당간당한데 다음엔 너희들 모두 재기불능에 빠질걸.
그치만.
아니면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네가 모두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다는 말인가? 그런 얘기야? 타이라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다. 타이라뿐만 아니다. 아무도 그에게 반박할 수 없었다. 지금의 킨조에게 무슨 말을 하든 먹히지 않는다는 확신이 모두의 뇌리를 스쳤기 때문에.
네네네. 이제 살인이 일어나면은 범인을 찾아야 돼요. 재판을 해서 역전재판같이 이렇게 막 단서 제시하고 해서 범인을 가려내야 되는 게임이에요.
어이, 경찰씨. 하나만 묻자. 물갈이를 하기 전까진 네가 말해줘야 한다는 그것도 말하지 않을 셈이야? 물론 협력할 생각도 없는 녀석들에게 정보를 공유할 리가 없잖아.
그렇단 말이지. 나간다. 첫 번째 이탈자? 그 미친 경찰하고 한번 잘해봐. 지금부터 난 너희 얼굴 안 보고 혼자 행동하겠어.
그래? 말리진 않겠어. 그럼 넌 언제든지 살인을 할 용의가 있다고 봐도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든가. 하버드 교수님이 나갔다. 쟤는 나갈 것 같았어. 너무 독단적이야.
킨조 이래도 돼? 정말 이래도 괜찮겠냐고. 또 메카루처럼 여기서 나갈 사람 없나? 말해두는데 기회는 지금뿐이야. 나중에 딴소리 하는 건 내가 용납 못해.
킨조! 그쵸, 중간부터 보셔서 지금 약간,
그럼 나도 나가지.
우에하라는 또 왜 그래요?
난 언제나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한다. 이유는 그것뿐이야.
어떡해요? 전부 뿔뿔이 흩어지고 있어요. 킨지 범인 같아요? 뭔가 근데 쟤도 뭔가 뭘 저지를 것 같긴 해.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없어? 빨리 결정해.
이제 그만해. 이 이상은 됐지 않나? 다 수상해 솔직히. 나는
토모리 너도야?
토모, 키즈나짱, 그러지 마.
난 어차피 몰려다니는 건 별로라고 생각했고 너희들이랑도 별로 안 친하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정이야 지금부터라도 쌓아가면 되죠.
맞아, 토모리. 너 얼마나 이쁜데. <laughs>
이쁜 거랑 뭔 상관. 우린 언제나 환영이에요. 시끄러. 내가 누군 줄 알고. 내가 바로 토모리 키즈나야. 니들과는 격이 달라. 어차피 너희도 속으론 날 재수없는 여자다, 남에게 꼬리나 치는 여자다라고 생각하고 있잖아. 다 안다고. 잠깐만, 키즈나짱. 뿔뿔이 흩어진다.
나 참, 자기는 범죄자다라고 나서서 행동하는 녀석들이 이리 많을 줄이야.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잖아, 킨조. 아니, 이렇게 해야만 해. 나 혼자서 그 많은 인원을 감당할 순 없으니까. 그래도 10명이라 딱 알맞은 인원수긴 하네. 미쳤어, 넌. 미쳤다고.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없어. 이게 너희들을 구할 수 있는 길이 된다면. 그래도 이렇게 남아준 너희들은 반드시 내가 지킬 거야. 잘 선택해줬어, 너희들. 무슨 일이 있어도 너희들은 죽게 내버려두지 않을게. 그렇게 말하며 환하게 웃는 킨조의 얼굴은 순수하게 기뻐하는 감정이라곤 부를 수 없을 만큼 인간의 추악함이 묻어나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아, 챕터 2 드디어 정식으로 시작하네요. 자신이 믿는 최고의 꿈을 쫓아 나아가라. 꿈과 인연의 천칭비.
메카루 우에하라 토모리가 나가고 식당엔 이미 10명밖에 남지 않았다. 킨조에 대한 불만과 불신은 다들 절호조에 달했지만 일단은 정보량과 지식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킨조의 말에 따르기로 했다. 그래서 뭔데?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한 게? 응, 실은 말이지. 2층으로 가는 길이 열렸어.
2층? 원래 2층 갈 수 없었는데.
2층이라니, 어디에? 기숙사 쪽 계단은 아직 막혀있지만 새벽에 일찍 깨서 조사하다가 발견했어. 학교 구역 2층 계단을 막고 있던 철창이 사라진걸.
철창이 사라졌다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그뿐만이 아니야. 바로 식당 앞에 있는
대욕탕! 드디어! 가나요? 목욕! 아, 드디어 몸 씻을 수 있어. 응?
대욕탕? 세탁실 옆에 있는 그거 말이야?
아, 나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좋은 기회 아니겠어? 언제 다시 잠길지 모르니까 이참에 다 같이 조사해보는 게 어때? 물론 지금까지 1층에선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으니 2층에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지만 갑자기 열린 게 수상하군. 나도 하타노와 같은 생각이야. 모노쿠마의 함정일 가능성은 없을까? 물론 호기심이 생기는 건 마찬가지지만.
그건 나도 동의해. 신중하게 움직여야겠지.
에? 아우, 갑자기. 이런 겁쟁이들! 얘가 교장!
으악! 나왔다! 언제까지 놀랄 거야? 이제 익숙해질 때 되지 않았나? 모노쿠마 이 자식! 뻔뻔하게 얼굴을 보이기는.
아이, 그렇게 화내지 마. 오늘은 너네들한테 시비 걸러 온 게 아니니까. 오히려 도와주러 온 거라고. 째째하게 굴긴. <laughs> 도와주다니 무슨 소리야. 친구를 두 명이나 죽여놓고.
예, 죽이다니 무슨 소리야. 모노쿠마 쌤은 살인 따위 한 적 없어요. 마키 양은 히가군이 죽인 거라고 늘들들. 그것도 네 놈이 유도한 거잖나. 게다가 처형이라면서 히가를 죽인 건 분명 네 놈일 텐데.
아, 이거 근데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낯이 익으실 수도 있어. 응. 응.
이?
그건 살인이 아니지. 살인자에게 내리는 합당한 벌인 거야. 참새님 안녕하세요. 그럼 너네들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들도 죄다 살인자게? <laughs> 전혀.
전혀 다른 얘기야 그거랑 이거는. 어라라 그러니? 그치만 거기에는 킨조군은 좋다고 내 말에 찬성해줬는데?
그치 킨조군?
닥쳐라 썩을 범죄자 자식. 사상에 공감한다고 한 거지 네 녀석의 행위를 긍정한다는 발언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 네 녀석은 살인자다.
왜 오자마자 나가요? 안 돼! 안 돼! 으라라라? 좀 실망. 왜? 그러고 보니 몇 명이 모자라는 것 같은데? 화장실 갔니? 이봐요, 곰팅이! 아무도 너 환영 안 하니까 얼른 용건만 말하고 사라져버려요! 모처럼 좋은 소식을 가져왔는데 이렇게까지 쓴소리를 들으니 말하기 싫어지는데. 뭐 하지만 이 정도로 굴하지 않아. 아? 너네 막말 다 잊었으니 기분 좋게 좋은 소식을 알려줄게. 데이터 후달려서 안 돼요. <laughs> 슬퍼. 이야. 그러니까 거기 너무 환경이 안 좋아. 참새님 얼굴 보기 힘들다. 내가 깜빡 말을 안 했었는데 학급 재판이 열리고 무사히 검정을 잘 골라낸 후에 승리를 축하하는 상으로서 학교 구역의 일부분이 열리게 됩니다. 너네들이 어제 훌륭한 재판을 보여줘서 이번에 상으로 학교 2층과 대욕탕을 열어줬어. 어때? 모노쿠마쌤 정말 최고지 않니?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예? 님 뒷북 대박이세요. 곰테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방금 전에 킨조가 말한 내용인데 완전 자랑하듯이 얘기하니 뭔가 딱하다.
안녕. 네, 아직 아무도 안 오셨어요.
감시 카메라도 있었을 텐데 어지간히 못 들었나 보다.
바보 멍청이 해산멍게 발비자!
아, 맞다. 이 말을 깜빡했네. 학생 기숙사에 nameplate 있지? 마키안 같은 경우가 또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너네들의 각 방마다 누구의 방인지 알기 쉽게 그림을 추가로 붙여놨어. 같은 트릭이 두 번 나오면 재미없으니까. <laughs> 아, 어제 방송은 테스트 방송이에요. 비공개였어요. 잠깐 제가 뭐 테스트 해본다고 비번 걸어서 켰습니다.
됐으니까 꺼져, 썩을 범죄자 자식아.
수상님 안 오실걸요, 오늘? 너네들 다 바보야! 바보 똥개! 어지간히 부끄러웠나 보네요.
좋은 소식이라길래 살짝 기대했는데 뭐 모노쿠마가 다 그렇지. 아니, 본질적인 내용은 똑같아도 덕분에 왜 갑자기 막혔던 길이 열렸는지에 대한 의문이 해결됐잖아. 저 소리를 보아하니 함정은 아닌 모양이야. 안심하고 조사해도 되겠어.
그러고 보니 방마다 이상한 그림이 붙여져 있던 것도 다 모노쿠마 짓이었나봐. 뭐 확실히 방 찾기는 더 수월해지겠어. 일일이 이름표를 안 봐도 되니까. 아무도 신경 안 써서 저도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laughs> 왜 제가 머리가 좋은 것 같다고요? 왜? 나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럼 지금부터 새로 열린 것을 조사하면 되는 거야?
그래, 일단은 그렇게 하자. 다른 시청자들이 경악을 하신다. 내가 머리가 좋은 것 같다는 얘기에. <laughs>
모두 흩어져서 조사한 뒤 적당한 시간에 다시 식당에 모여줘. 서로 조사한 내용을 교환하자. 이번에야말로 뭔가 발견할 수 있다면 좋겠네. 킨조, 그럼 메카루나 우에하라, 토모리는 뭐 어떻게 하려고? 걔네들도 같이 조사하자고 하면. 아니, 더 이상 그 녀석들에게 간섭하지 마. 그 녀석들은 자기들이 선택한 거야. 내 지시에 불응하겠다고. 알아서들 하겠지.
아, 캐릭터 목소리. <laughs> 제가 더빙하는데 <laughs> 이 정도는 해야죠. 근데 이거 캐릭터가 너무 많아서 지금 목소리 변별력이 떨어져요. 다 거기서 거기 같아.
너희들도 그 녀석들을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이라고 생각해. 그런 위험한 녀석들과 같이 행동할 순 없어. 그치만... 마에다. 하타노는 나와 눈을 마주친 채로 살짝 고개를 흔들었다. 일단은 킨조 말에 따르자. 지금은 킨조 이상으로 상황을 이끌 사람이 없어.
맞아, 마에다군. 얘기는 나중에 해도 돼. 지금은 단서를 찾는 것에 집중하자.
킨조, 그럼 하나만 물을게. 이것만 대답해줘. 뭐지? 만약 여기서 탈출할 수 있게 되면 그때도 그 세 명을 무시하고 탈출할 거야? 여기서 탈출할 수 있게 되면이라. 정말로 확실하게 탈출할 수 있게 되면 그 세 명도 데리고 가야지.
아, 진짜 참새님 또 이상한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세요. 왜 이렇게 짝꿍댕이에 집착해?
<laughs> 유발카님 당황하시겠다. <clears throat> 아, 편돌이시구나. 아하, 그렇군. 저도 옛날에 편순이었습니다. 크크.
그 말 반드시 기억해. 약속 지켜야 해.
어느 편의점 일하시나요?
킨조는 대답하지 않았지만 이때만큼은 믿을 수 있는 미소를 지었던 것 같다. 자, 그럼 다들 움직이자. 지금이 9시니까 12시쯤 다시 모이는 거야. 해줄 얘기도 있으니.
네, 짝꿍댕이래요. 참새님이 자꾸 저보고. 언제 봤나? <laughs> 웃김. Yes, I! 응. 헐, 나도 GS인데. 저도 GS 이랬는데 대박. 짜증난다고 뭐가 달라지진 않지. 좋아, 새로 기합 넣고 가자.
그래, 이게 최선일지도 몰라. 지금은 어쩔 수 없어. 그렇게 자신을 세뇌시키며 이기적인 위로를 얻었다. 이미 벌어진 상황은 뒤엎을 수 없으니까. 하지만 아무리 킨조의 말에 따른다고 해도 이거 하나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 이 자리에서 빠진 세 명에게 꾸준히 대화를 시도할 것이다. 그들도 계속 대화를 거듭하면 어쩌면 모두 함께 협력하는 가능성도 있다. 그래, 아직 늦지 않았어.
과연 그렇게 될까?
여러 가지 생각이 맴돌지만 일단 최우선 순위인 조사부터 하자. 결론적으로 여기서 나갈 수만 있다면 모든 게 해결되니까.
아, 저 방송! 저 일주일에 3번! 화요일, 금요일, 일요일 하고요. 평일에는 8시 시작해서 10시 반에 끝나요. 네. 주말에는 아침 일찍 하는데 대신 좀 오래 하기도 함. 10시 반에 시작이에요, 주말엔. <clears throat> 이제 새로 열린 곳에 가봐야 함. 네, 평일엔 좀 일찍 끝나죠. 제가 집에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서 막차 끊기기 전에 가야 하는 신데렐라 같은 운명에 처해 있어서. 일단 대욕탕부터 가볼까요? 우리 드디어 욕탕에 갈 수 있습니다. 짜라짜라짠. 유발카님은